여보세요?
선생님, 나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 발로란트를 돌려.
네. 아, 뭐 내가 운동한 건 아니잖아요.
나를. 맞긴 해.
근데 내가 말한 거 오늘 다 했잖아요.
아, 근데 나는 그게 안 된 게 화가 나. 그 스쿼트.
Bulgarian split squat?
아, 그거 좀 빡치게 안 돼가지고.
아, 어려워요. 그래서. 근데 그것까지 다 했다고 생각해봐. 지금 했던 거야.
그럼 나 진짜 숨 못 쉬어.
자꾸 이렇게 약화하면 나는 당신을 더 빡세게 굴릴 수밖에 없어.
예. 아, 이게 야코야? 야코면 난 좀 지리는데. 야코 코스프레 존나 잘하는데 나.
지금 발로란트를 켰다는 거에 나는 아주 큰 용기를 느끼거든요.
치, 치, 치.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거는 운동이 덜 됐다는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나 진짜 욕하고 싶다.
선생님.
<laughs> 욕해도 돼요?
<laughs>
나 진짜 원래 욕 잘 안 하잖아요.
당신 나랑 게임 할 때마다 욕 박잖아요.
아니, 내가 선생님한테 욕한 적은 별로 없잖아. <laughs>
<laughs>
지금 내 표정 이거야. <laughs> 내 표정이 이거야 지금. <laughs>
아, 뭐 프사.
<laughs>
아.
게임을 찾았습니다.
One stairs.
어디?
아, 지랄.
아, 이거 last one stairs.
아,
Last one stairs.
무슨 날?
이렇게 오멘이 안 보이냐. 눈물 나와. 너무 안 좋아. <laughs>
Nice.
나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저 인간이 날 이렇게 <laughs> 만들었어.
이거
Not bad.
사줄 사람? 고마워.
미친놈들.
나도.
아, 그
씨발.
진짜 무슨 소리를 들은 거지?
오, 씨발.
씨발, 내가 뭘 들은 거야.
Come here, Raze. Come here, Raze.
<laughs> 와, 족같다, 진짜. <laughs>
한 명 남았습니다.
47 47. Nice.
아이.
야, 근데 스플릿 공격에서 구라를 따네?
Cause, cause, cause. 내가 mid를 잘 파놨기 때문이죠.
아, 좋아요.
히히히, 칭찬받았다.
어,
히히히히.
히히히.
좋아요.
<laughs> 진짜.
와, 진짜 서로 오고고 잘해준다.
<laughs> 조용히 해.
이렇게 해야 내가 더 조질 명분이 생겨요.
음, 오버드라이브 샀어?
이런 개가. 산지 꽤 됐어. 좋아. 너도 할래? 너도 쓸래? 오버드라이브 꽤 괜찮단다.
여기
그래.
음.
뭐야 그 눈빛 씨발.
네?
비비비비비.
저 반응은 뭐야?
그러니까.
되게
Jump raise.
죽어!
클러치하면 100달러.
오. 개미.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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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head.
아!
<laughs>
아! 제발! 오케이.
저 클러치만 100달러 유튜브에서 봤어.
저들은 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
이미 녹화하고 있어.
<laughs> 이미 녹화하고 이미 녹화하고 있어.
아, 올라온다.
나는 모든 거를 녹화하고 있어. <laughs> 나와 같이 게임을 하잖아? 그럼 모든 걸 녹화당할 수 있어.
엄마 나 TV 나와요. 엄마 나 TV 나왔어.
엄마 나 TV 나왔어.
엄마 나 TV 나왔어.
절대 잘라야지.
엄마 나 TV 못 나왔어.
진짜 개웃기네.
Nice. Stay alive.
오늘 잘 붙여.
Could you stay alive? Care heaven. Care heaven.
처리했어.
Ah, one coming heaven. One coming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ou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오, 잘했습니다.
수비팀 승리.
Have a good night.
마지막에 좀 잘했네.
감사합니다.
진짜 어이없다.
마지막에 공주님이 손가락을 드셨다.
<laughs> 진짜. 진짜.
통나무 위에서 앉아있다가 내려와서 손가락을 드셨다.
진짜.
공격 때는 내가 통나무 들었거든? 근데 이제 갑자기 내가 점점 통나무로 올라가기 시작했어, 수비 때부터. <laughs> 우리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나 진짜 열심히 하는데 왜 못 이기는 거야?
내가 잘해야 돼요, 내가.
아,
내가 잘하면 이기는 것 같아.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잘할게요, 이번에.
Interesting.
아, 좋아요.
좋습니다.
요시!
요이키 텐카이.
백종원 씨인가요? <laughs> 아니 그 쇼츠 너무 중독적이야.
그것도 있는데 백종원님이 뭐 총 쏘는 것도 있던데.
아, 그 AI로 해가지고.
나 그거 보면서 뭐지 싶었어. 네. 왜냐면 그게 흑백 요리사를 보기 전에 그 밈을 먼저 본 거예요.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뭐지 싶은 거야.
경계보 배치.
이겨야 돼, 선생님. 텐션 올려! 이길 수 있어!
예!
텐션 올려.
예!
I'm like mad lit.
전원 차단.
Nice. 애들 상대 나 개빡치네. 내가 계속 mid peeking해가지고.
<laughs> 아주 맛집이죠.
경계보 설치.
너무 좋아요.
I got you, man.
오케이, 텐션 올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쏠 수 있어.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Hey, there was an op on my body. Flower.
어.
아!
매치 포인트.
So sorry. You're good, bro.
마지막 운명의
Wait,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Yeah!
미친.
포탑 전개. 범위술탄 설치.
Mid.
Hey, nice trade, nice trade, nice trade.
Oh, they're coming.
You got it, Killjoy. Coming out, coming out.
적을 처치했습니다.
Stay alive, just stay alive.
I'm leaving that.
Double kill.
Nice.
Both main, both main. They're both A main.
Hey, that's pretty good.
Yeah, still A main.
I'm holding for mid. Nice, GG.
GG.
아, 이겼다.
아,
레이즈가 막판에 각성해서 이겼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다.
이번 3,000명 구독자를 이어 이번 5,000명 구독자 공약으로는 무엇을 할까 고민하던 주인장은 파피삼 영상을 좋아했던 시청자들을 생각해 다시 한번 공포게임 공약을 걸어보는데.
네, 그래서 이번 5,000명 공약으로는 공포게임을 다시 할 겁니다. <laughs> 좆됐네.